목은요, 근본적으로 이게 앞쪽으로 역시자를 앞쪽으로 이렇게 커브를 계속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두개골 무게 때문에. 대부분 이게 대해서 근육하고 우리가 좀 전방 시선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대개 이렇게 스트레이트해집니다. 그 다음에 좀 더 심하면 거꾸로 꺾이거든요. 근데 대부분의 그냥 이게 똑바로 정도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고, 두 번째는 베개를 좀 낮은 거 베시고요. 그리고 그 뒤쪽에 어깨 위에, 어깨 쪽에 이렇게 동그란 이렇게 작은 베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걸 해가 뒤쪽으로 항상 이렇게 좀 제껴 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좀 심하면은 병원에 가시면 견인기가 있습니다. 뒤에 이렇게 딱 받쳐놓고 견인해 주면은 그 커브를 계속 좀 유지하게 하는 거, 요런 거 하시고, 만약에 꼭 치료받을 정도가 아니다 하면 뒤쪽으로 지금처럼 그 의자 있지 않습니까? 의자 뒤쪽으로 이렇게 어깨하고 목을 항상 뒤로 이렇게 한 번씩 하루에 몇 번씩이라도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뒤로 스트레칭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높은 베개를 좀 안 베시는 게 좋고요. 세 번째는 옆으로 베개 베고 TV 보는 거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러고 조금 더 심하다 싶으면 물리치료하고 약물치료하고, 그러고 또 한 가지 더 첨가하면 대부분은 거북목 후근을 다 가지고 있다. 거북목 좀 스트레이트 됐다고 해서 다 심각한 건 아니다. 좀 가볍게 생각하고 받아들였으면 좋겠다. 그걸 너무 병적으로 자꾸 이렇게 무섭게 이렇게 안 받아들였으면 좋겠다. 그런 겁니다.